하나님, 오늘 저희 하루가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되게 하소서. 만나게 하신 이들을 주님을 대하듯 섬기며 맡겨진 일들을 대하는 저희 자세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기도 되게 하소서. 또한 땀 흘려 수고하는 모든 시간에, 환난 중에 고민하는 모든 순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변함없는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기도의 은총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깊은 평안이 오늘도 제 안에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저희 주인이신 당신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에 제가 오늘도 있으므로 그곳에 함께 계시는 주님의 평안이 제게 깊이 스며들고 저뿐만 아니라 저와 함께하는 이들이 주님의 평안을 맛보아 살기를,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과 평화를 전해주어 기쁨과 위로를 경험하는 오늘이 되기를 이 아침 조용히 간구합니다.